북청사자로구나. <laughs>
북청사자요?
그래. 아이고.
인사.
아이고, 북청사자야, 참으로 반갑구나. <laughs> 내가 살던 시절에는 흔히 볼 수 있었지. <laughs>
선생님, 붓을 제가.
허허, 이놈아, 그건 내 것이야, 이리네.
어?
허허, 이거 달래도.
어?
이놈아, 내 장난하는 게 아니다. 내 그게 없으면 그림을 못 그린다고.
어?
허허, 이놈아, 이놈아, 개 섞어라. 기다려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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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.
아이고, 아이고, 선생님, 조심하셔야죠.
아이고야. 아이고, 자,
아이고, 조심, 조심. 어?
뭐야, 어디로 갔지?
어디 갔어?
어디로 갔지?
어디로 갔어? 어?
아이고, 그 입지요, 그 사자 하셨어. 저 못 봤어.
못 봐.
어디가? 본 사람 없어. 어디로 갔어?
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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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에 있대, 저쪽에.
저쪽. 알겠어. 봅시다. 잠깐만. 이쪽으로 갔다고 했는데 어디로 갔지? 어디로 갔어?
선생님, 선생님, 이 사람들이 저쪽이래요.
어디요? 저기, 저쪽, 저쪽.
저쪽, 저쪽, 저쪽으로, 저쪽.
이놈 잡히기만 해봐라.
어?
보자. 뭐야? 안 보이는데.
여기도 없는데?
그 어디 있어?
어디 있을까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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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선생님, 저기!
이놈 잡히기만 해봐라.